안녕하세요. 허위, 미끼, 낚시로 고객님을 현혹하지 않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새로 오픈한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열네 개 동 예정인데 현재는 두 개 동만 오픈한 상태이고 나머지는 건축 중에 있는데 이 정도 규모라면 다세대 주택으로는 대단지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편의점, 버스 정류장, 중형마트도 가까워서 생활 편의성도 괜찮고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 그리고 운정역도 이용이 편리한데요. 운정역에서 경의중앙선을 이용해서 대곡역에서 지티엑스를 환승하면 서울역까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면적과 가격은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시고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소개하는 곳인데요. 앞에 보시면은 부지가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앞으로 열두 개 동이 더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 두 개 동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쪽에 있는 동 같은 경우에는요, 오픈한 지가 조금 됐죠. 여기 사 층에 있는 복층 하나만 남고 나머지는 다 분양이 완료된 상태고, 이번에는 요거 한 개 동만 따로 오픈한 상태가 되겠는데요. 여기도 지금 두 세대가 벌써 계약이 됐습니다. 단지 입구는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들어오시게 될 텐데요. 이쪽으로 나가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야당역과 운정역 방면으로 이용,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나가셔서 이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버스 정류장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행정복지센터하고 중형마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는 대부분 드라이비트라던가 뭐 스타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전부 이렇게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뭔가 좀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이 든다, 훨씬 더 고급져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복층 같은 경우도요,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집을 보러 오시면 여기 복층도 꼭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주차장이 여기 앞쪽도 있고 뒤쪽도 있어요. 지금 현재는 전부 일 대 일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 오늘, 오늘 보여드릴 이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동현관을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공동현관 입구도요, 이렇게 낮은 경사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턱도 없고 경, 어, 계단도 없기 때문에 어르신이나 휠체어도 이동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바감대, 바, 바닥에 마감되어 있는 이 돌도요, 아주 까실까실한 화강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미끌미끌하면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약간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 이런 것도 좀 많이 신경을 썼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공동현관 통해서 엘리베이터 이용하셔야 되잖아요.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까지 전혀 장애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는 티케이이 제품이고 보시다시피 십삼 인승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내부 면적이요, 꽤 괜찮아요. 저는 오늘 이 층에 있는 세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일 층에 있는 세대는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라인하고 제 뒤에 있는 라인하고 구조가 다르니까 오시면은 이것도 꼭 눈여겨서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이 이제 현관인데 현관 크기가 꽤나 괜찮습니다. 성인이 한 네 분 정도 서 계셔도 되고요. 왼쪽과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만들어져 있긴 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은 꽤나 많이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전신 거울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또 서랍으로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걸터 앉아서 신발을 신으면 조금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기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투명한 유리가 들어가 있는 슬림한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아래쪽도 보시면은요, 이렇게 턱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신발에 묻어있는 이물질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끔 이렇게 시공을 해놨죠. 제가 방금 이 중문을 통해서 안에 들어왔습니다. 집 안에 들어오시면은요, 왼쪽과 오른쪽으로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왼쪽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왼쪽 방이 층고가 일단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방 사이즈도 뭐 이 정도면은요, 전혀 나빠 보이진 않아요. 왼쪽에 수납할 자리가 있기 때문에 침대하고 책상 혹은 화장대 이 정도 충분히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방 한쪽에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어차피 이런 작은 방은 한 명이 쓸 거잖아요. 한 명이 쓰기에는 뭐 적당한 정도의 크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구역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 쓰는 곳은 끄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도 작은 방이 하나가 또 있는데 이쪽 방 역시도 어, 사이즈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왜 나쁘지 않냐 하면은 이 방 역시도 옆에 수납을 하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먼저 보셨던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에어컨이 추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문을 이렇게 조금만 닫아보면 여기도 아까 먼저 번에서 보셨던 것과 같은 그런 똑같은 구조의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조금 더 이동을 해볼 텐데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 지금 오른쪽이었잖아요. 제가 서 있는 방과 이쪽 방은 보셨고 이렇게 길다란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뭔가 문이 하나 달려 있어요. 여기도 뭔가 한번 열어봐야 되겠죠. 여기는 팬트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내부에 아직 그 수납장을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는데 요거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면은 다 만들어 드리니까 요것도 오셔서 꼭 말씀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으로는 거실에서 쓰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공용 화장실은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는데 문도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밖으로 물이 튀어나오는 것도 많이 예방이 될 거고요. 화장실 층고는 층고도 이 정도면은 뭐 적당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 바로 건너편으로 이제 세 번째 방이 또 있어요. 이 집은 지금 현재 방이 네 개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라인도 방이 네 개니까 오시면은 마음에 드는 구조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가 촬영하기 이전에 집을 구석구석 꼼꼼히 잘 봤는데요. 도배의 상태, 그 다음에 밑에 시공되어 있는 걸레바지의 시공 모습, 어, 이 바닥재, 강마루 시공 상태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점들은 오셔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방도 왼쪽에 보면 수납할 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자, 안쪽에 이 정도 수납을 할 자리가 만들어져 있고, 왼쪽에는 선반처럼 쓰실 수 있게 이런 수납장을 또 별도로 만들어 놨어요. 오늘 보시는 이 집은요, 각 방마다 수납장이 전부 다 만들어져 있다는 게 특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쪽에 있는 공간을 쭉 보셨는데 제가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체적으로 이 복도 공간도요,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심플한 모습인데요. 여기 벽이 지금 다 벽지로 도배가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 보서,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 질감이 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벽지가 굉장히 품질이 좋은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엘지 디아망이라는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마치 페인트를 칠한 것 같은 이런 약간 오돌도돌한 엠보싱이 있는 이런 질감이 느껴지는 페인트다라고, 아니, 저 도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안쪽으로도 조금 더 쭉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이런 구조예요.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굉장히 심플한 것 같지만 아주 구조도 좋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 주방 가구 같은 경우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촬영하기 전에 꼼꼼히 봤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문들이 보면은 수직과 수평이 아주 잘 맞게끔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쪽 편에 작은 홈바처럼 만들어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이런 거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지금 따로 식탁으로 준비되어 있는 공간은 없어요. 여기 아일랜드장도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하고 똑같은 높이로 높이로 되어 있는데 무릎이 들어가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식탁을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될 텐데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던 이렇게 놓으시던 한 육 인용 정도까지는 동선에 방해 없이 놓을 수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식탁을 놓고 사용을 하시는 자리는 이쪽을 놓고 쓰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방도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상부장이 아주 큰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납은 어느 정도 꽤 되지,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식탁의 상판도 이 싱크대 상판도 디귿자 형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거예요. 여기는 지금 도시가스가 들어오지만 어, 이 주방에 지금 현재 도시가스 배관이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전기 쿡탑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 자리를 이용을 해서 요리를 하다 보면은 이 미드웨이 쪽에 요리 이렇게 그 국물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닦아내기가 좀 편해야 될 텐데 여기 가까이 보시면 이게 전부 한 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줄눈이나 매지가 없기 때문에 유지보수하는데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주방에 환기창 그리고 제 뒤에 그 거실창이 있기 때문에 맞동풍으로 인해서 환기 역시도 굉장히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싱크볼도 사각형의 아주 큰 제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설거지거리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에는 지금 식기, 어, 저 식기세척기가 들어갈 자리인데 요것도 다 넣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냉장고 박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전부 수납을 할 수가 있는 자리고, 여기에도 지금, 어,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를 다 넣어 드릴 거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 여기는 뭐 수납장이 이렇게 이쪽으로 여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시스템 망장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문을 닫으면 안에 있는 선반이 안으로 들어가고 열면은 밖으로 나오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내부에 지금 엘이디 조명을 달아놨기 때문에 어, 물건을 꺼내 쓰기 굉장히 좀 편리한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에도 보시면은 수납할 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주방 수납은 굉장히 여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쪽에 지금 광파 오븐이 들어갈 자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그 로봇 청소기 있잖아요. 로보락을 넣어 드릴 건데요. 배수까지 되는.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두 대, 세 대까지가 선착순인데 한 대만 남아 있는 상태가 되니까 요것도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세탁실로 쓰시는 자리는 바로 이쪽 자리를 쓰시는 건데요. 여기도 오른쪽에 보시면은 세탁기가 들어가는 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워시타워를 다 넣어 드릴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겠고, 아까 메인 쿡탑은 전기였지만 여기는 지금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오래 끓이는 곰국 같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쪽 생선 이런 거는 이쪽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보일러 아래쪽에 배관이 최대한 안 보이게끔 이렇게 좀 많이 올려놓은 거, 요것도 좀 칭찬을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제 그 거실을 보여드릴 텐데, 거실 사이즈가요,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 배선이 이쪽도 있고요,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어요. 전기 배선은요. 그런데 텔레비전은 여기하고 여기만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쪽에다가 소파와 텔레비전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도 지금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링팬까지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동양화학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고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창호가 물론 브랜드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브랜드보다는 시공을 어떻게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열고 닫고 해봤더니 창틀에 흔들림도 없었고요. 위 아래쪽에 직각도 잘 맞게 열리고 닫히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공은 아주 잘 돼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리콘 마감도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마지막 공간 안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안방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부부 화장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지금 욕조가 하나가 시공이 되어 있고, 어, 환기를 시킬 수 있는 환기창까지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다른데 이제 흔히 젠다이라고들 하는데 여기는 매립 선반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뭐 망가지거나 부서지거나 뭐 이럴 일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데에 마감이 되어 있는 이런 실리콘들도요, 대체적으로 어, 좀 시공을 아주 잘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침실로 사용하는 공간은 바로 이 자리인데요. 어, 여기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을 해도 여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큰 침대 하나 들어가고 협탁이나 아니면 부부 두 분이 사용하시는 소파 정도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것 같은 크기고, 창이 양쪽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뭐 환기 역시도 당연히 잘 되겠죠. 에어컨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이쪽에 이렇게 또 선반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청바지나 티셔츠 같은 것들도 전부 이쪽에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의자를 놓고 사용하는 여기 아랫부분도 전부 수납을 쓸 수 있으니까 어, 요런 거 신경을 좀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출입문 바로 뒤쪽으로는요, 이제 드레스룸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한쪽 편에도 이렇게 선반 형태로 수납을 할 수가 있는 자리가 있고요. 이 안쪽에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지만 여기도 시스템 장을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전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이것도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가 필요할 테니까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잘 보셨습니까? 오늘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요, 제가 쏜살같이 달려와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